안녕하세요. 12월 22일 주간 시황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발 뉴스가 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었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0.25% 인하했습니다. 2024년 8월 5.5%에서 시작된 기준금리 인하가 올해 1% 내린 거죠. 4.5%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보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향후 금리 인하 신중론을 제기하면서 주식시장은 하락하였고 금리 환율은 올랐습니다. 내년도 금리 인하를 4번이 아닌 2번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달러 강세가 재현되었고 원달러 환율도 1,500원에 근접하였습니다. 제롬 파월은 또 정부의 비트코인 소유와 관련한 법적 문제를 제기하면서 트럼프와 반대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금리 인하를 포함해서 트럼프와 갈등이 예상됩니다. 트럼프 인수팀에서 배터리 소재의 관세 부과를 검토한다는 소식에 국내 2차전지 관련주가 크게 내렸습니다. 또 미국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87억 달러로 84% 증가했지만 다음 분기 매출이 79억 달러로 시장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외국인의 코스피 순매도 증가에 대해서 한국을 파는 게 아니라 반도체를 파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좀 상반된 것이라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한국 시장 비중 축소를 위해서 유동성이 높은 삼성전자를 먼저 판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맞다면 SK하이닉스나 기타 나머지 현대차나 금융주들도 지속적으로 외국인 매도가 나오면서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맞고 틀린 걸 떠나서 그런 논리로 말씀드립니다. 일본 닛산과 혼다가 합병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이 테슬라, BYD 등 전기차 분야에서 신흥 강자들이 나타나면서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글로벌 자동차 시장 구조조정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대표 수출업체인 현대차, 기아의 대응도 주목이 됩니다. 이번 주 주요 지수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한국 증시가 많이 내렸지만 미국 증시도 수요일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코스피는 2404.15, 3.62% 내렸습니다. 지난주 반등폭을 반납하고 내린 모습입니다. 코스닥은 668.31, 3.66% 내렸습니다. 700선을 저항으로 해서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S&P 500은 5930.85, 1.99% 내렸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있던 수요일 60일 이평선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19,572.60, 1.78% 내렸고요. 다우지수는 42,840.26, 2.25% 내렸습니다. 다우지수는 3주 연속 하락하였습니다. 그렇죠? 금요일 반등이 나왔지만 60일 이평선을 크게 깼습니다. 중국 상해지수는 3,368.07, 0.7% 내렸습니다. 유로스톡스 50은 4,862.28, 2.13% 내렸습니다. 300일 이평선에서 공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 니케이 225는 38,701.90, 마이너스 1.95% 내렸습니다. 주요 지표를 보겠습니다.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가 4.52%로 지난주 급등 이후에 또 한 번 올랐습니다. 지난주 국채금리가 급등해서 좀 의아하긴 했는데 이게 올해 이번 주 연준의 금리 인하 신중론 발언을 사전에 시장에서 예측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상승세를 지속하면서 1448.50원, 지난주보다 13.5원 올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보다는 금리 인하 신중론의 무게가 실린 것으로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비트코인은 지난주보다 소폭 오른 1억 4,770만 원에 거래 중입니다. 지난주보다 많이 오르진 않았죠. 하지만 주중에 1억 5,700만 원까지 갔다가 제롬 파월의 비트코인 보유에 대해서 회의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내린 모습입니다. 금선물은 2645.1달러, 1.15% 내렸고요. WTI 선물은 69.46달러, 2.57% 내렸습니다. 하락 추세이고요. DDR4 8기가 반도체 가격은 이번 주에도 내리면서 1.456달러, 연간 9.73% 하락 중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4,964.91, 3.59% 내렸습니다. 수급입니다. 이번 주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추가로 2조 원 순매도를 보이면서 연간 순매도 규모가 1.4조 원으로 줄었습니다. 이번 주 외국인과 기관은 동시 순매수한 종목은 LIG 넥스원, 기아, 이수페타시스 등이고요. 동시 순매도한 종목은 삼성전자, 유한양행, 한화오션 등입니다. 주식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여전히 트럼프입니다. 이번 주에 파월 연준 의장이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신중, 그다음에 비트코인 NO, 트럼프와 반대되는 견해로 보입니다. 두 분의 갈등이 향후에 예상이 될 것 같고요. 아무리 미국이라도 해도 힘은 트럼프가 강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